어, 넘칠 것 같은데? 더 조금 넣어야 되나?
뭘요? 어, 넘치는데?
안에 재료를 넘친다.
안녕하세요. 틔움의 김은경입니다. 오늘은 오븐을 사용하지 않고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이 종이컵을 이용해서 계란빵을 만드는 이제 수업 프로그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우선 준비물을 이제 소개를 해드릴게요. 핫케이크 가루, 그리고 핫케이크 가루는 비싸진 않으니까 만약 집에 있으면 좋고 없으면은 마트에서 한 천팔백 원 정도 하니까 마-, 어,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핫케이크 가루, 그리고 우유, 그 다음에 계란, 제일 중요한 계란, 그 다음에 그 밖에 이제 설탕, 소금, 식용유, 그 다음에 토핑. 네, 근데 햄이랑 치즈가 싫다라고 하면 안 넣어도 돼요. 그래서 햄, 치즈가 있어야 됩니다. 이게 있으면 좀 더 맛있겠죠. 그래서 우선은 재료 소개를 했고요. 그 다음에 한번 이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핫케이크 가루 중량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이 분량은 두 개 정도의 분량으로 진행을 해볼게요. 혼자 이걸 해먹거나 아니면 동생이나 이제 형, 오빠랑 같이 뭐 언니랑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우선 두 개. 많이 먹을 사람은 여기서 이제 한 배 더 하면은 됩니다. 그래서 두 개 분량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우선 수저를 준비해 주시고요. 핫케이크 가루 종이컵을 설거지하기, 이거 그냥 조-, 그냥 종이컵 말고 그냥 머그컵으로 해도 돼요. 종이컵이 없으면은. 그래서 이 종이컵 기준으로 한 컵을 해볼게요. 한 컵. 한 컵. 좀 부족한 것 같죠? 조금 더 해서 한 컵, 조금 한 컵 안 되게 해주세요. 두 명 분량이면은 한 컵 준비해 주시고 이 볼에다가 한 컵 부어주세요. 그리고 우유, 우유를 저 미, 미리 따, 따라놨어요. 우유 반 컵. 그래서 부어주시고 그 다음에 우선 섞어주세요. 일 차로 섞어주세요. 이게 이 거품, 이게 거품기 이게 반, 이게 없으면은 수저로 해도 돼요. 저는 있기 때문에 섞어주세요. 이렇게 섞어주시고, 이게 거의 한 오 분이면, 빨리빨리 하면 오 분? 육 분이면 완성이 되기 때문에 되게 금방 배고플 때 계란만 있으면은 해 먹을 수 있는 요리입니다. 만약 내가 돈이 없다, 핫케이크 가루 사기가 아깝다 라고 하면은 밀가루로 이용해서 해도, 밀가루에다가 설탕을 좀 많이 넣어서 하면은 맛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내가 핫케이크 가루 죽어도 사기 싫다 라고 하면은 밀가루로 해서 설탕을 좀 많이 넣어서 해보는 방법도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이만큼 맛이 있지 않다는 거를 참고해 주시고, 그래서 섞어 주셨으면 어느 정도 섞었다 싶으면은 여기다가 어, 소금 조금 넣어주시고 한 꼬집, 두 꼬집 넣고, 여기서 꿀팁! 이게 핫케이크 가루가 달긴 달지만 조금 더 달면은 맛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팁을 소개를 해주시, 소개를 하자면은 설탕 한 수저, 아까 넣은 한 수저니까 한 수저 넣고 섞어주세요. 그다음에 여기다가 두 개 분량이니까 어, 계란을 이렇게 계란을 이렇게 넣고 섞어주세요. 볼 하나에도 계란을 넣어요. 섞어주시고 여기다가 반 정도 넣습니다. 반. 그럼 두 개 분량이 돼요. 그래서 핫케이크, 설탕, 소금, 계란, 우유 이렇게 넣어서 섞어주세요. 그럼 약간 아까보다 조금 노리끼리해졌어요. 보, 보이나요? 노리끼리. 향도 되게 맛있어졌거든요. 그래서 한번 중간중간 이렇게 확인해 보시고 잘 섞였다 싶으면은 이제부터 중요합니다. 종이컵에 이 종이컵 기준으로 해서 사분의 일, 여기를 이 종이컵을 사 등분을 해요. 그래서 한 사분의 일 조금만, 반죽을 너무 많이 넣으면은 계란을 이따가 넣을 거거든요. 근데 계란이 넘쳐서 전자레인지가 다 더럽혀지니까 반죽은 최대한 좀 적게 사분의 일 정도 넣어주시면, 넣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수저로 이렇게 섞, 이, 이치 부으면은 사분의 일이 넘칠 수가 있기 때문에 수저로 이렇게 한번 확인해 주시고 사분의 일이 됐나? 또 확인해 보세요. 이렇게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
사분의 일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계란을 넣기 전에 꿀팁! <laughs> 저는 이 반죽 사분의 일 반죽을 전자레인지에 일 분 정도 돌려줄게요. 네, 일 분 돌리고 왔습니다. 그러면은 이 계란을 한번 넣어볼게요. 사 분, 이게 돌려지니까 좀 익었어요. 완전히 익진 않고 좀 익었고, 여기다가 계란을 이렇게 넣고, 여기, 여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계란을 그대로 놓으면은, 전자레인지 놓으면은 폭발을 해요. 그래서 이 노른자를 터쳐주셔야 돼요. 터쳐주시고, 이쑤시개든지 뭐 젓가락이나 상관없어요. 터쳐주시고, 그 다음에 이대로 그냥 전자레인지 돌려도 돼요. 근데 좀 더 맛있게 먹고 싶다라고 하면은 집에 치즈나, 치즈가 없으면 햄도 넣어도 되고, 햄이 없으면 치즈만 넣어도 돼요. 그래서 여기는 치즈랑 햄이 있기 때문에 한번 넣어볼게요. 치즈랑 햄을 넣으면 좀 더 케첩이랑 먹으면 피자빵 같은 느낌이 되기 때문에 치즈를 그냥 뭐 모양은 상관없어요. 잘게 되고 좀 크게 해도 되고 자기 취향에 맞게 넣어주시고, 햄도 잘라서 다진, 다져서 넣는 게 좀 더 보기도 좋고 맛도 있을 것 같아서 조금 크기를 작게 해서 해주세요. 이렇게 작게 다져주세요. 너무 작게 다지는 건 아니고 약간 손톱 크기보다 조-, 손톱 크기 정도로 이렇게 다진, 다진 햄과 치즈를, 전 치즈를 좋아하기 때문에 치즈를 많이 넣어볼 거예요. 제 취향에 맞게. 이 집에서 해먹는 요리의 이제 장점이죠. 내가 먹고 싶은 양만큼, 취향만큼 넣을 수 있다는. 볼게요. 재료를 넣고, 여기다가, 여기서 중요한 거는, 어, 아까 이쑤시개 어딨지?
아, 여기다가 이대로 놓으면은 빵과 햄이 좀 더 섞이지 않기 때문에 여기 조금 여러 번 해먹은 그 팁으로서 이거를 좀 섞어주세요. 반죽이랑 이 햄이랑 치즈랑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섞어주시고, 이렇게 하면 분리가 안 돼요. 빵은 빵대로, 햄은 햄대로 이렇게 분리가 안 되기 때문에 마지막에 이렇게 섞어주세요. 섞어준 다음에 이제 전자레인지 사 분 돌리겠습니다. 갔다 올게요. 돌리고 왔습니다. 이제 모양을 이렇게 봐주세요. 근데 이게 반죽이 많이 부으면은 이게 넘치거든요. 사분의 일 정도니까 이 정도로 딱 깔끔하게 떨어졌습니다. 이걸 한번 잘라볼게요. 네, <laughs> 나왔어요. 보면은 이렇게 계란빵이 완성이 됐고요. 한번, 어, 잘라볼게요. 단면은 보시면은 반죽과 계란, 햄이 이렇게 다 이렇게 조화롭게 되어 있죠. 여기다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는 머스타드나 케첩을 같이 뿌려서 먹어도 맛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먹어보세요.